음. 이게 안 켜지면 음, 음, 음향이 안 들어가면 다시 찍어야 돼서. 자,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황산구리, 황산구리, 씨유에스오포가 있고 마그네슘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신경 써, 시키는 대로 좀 따라와 주셔야 될 필요가 있어. 지금은 방향성을 잡는 것이라서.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이온화를 시켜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씨유 이 플러스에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가 되고, 그 다음에 이 마그네슘은 알겠지만 금속이니까 전자를 잃어버리겠지. 그것도 이족 원소니까 원자가 전자가 두 개여서 두 개를 버릴 거예요. 엠지 이 플러스의 전자 두 개를 이렇게 내놓게 돼요. 라고 했었을 때 또 하나 알고 있는 정보 중에 하나가 잃어버린 잃은 전자의 개수는 얻은 전자의 개수와 어때야만 한다? 같아야만 되거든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서 보면 얘는 이 마그네슘이 두 개를 버렸어요. 그러면 이 전자가 이 구리 이온을 이 플러스니까 두 개가 부족하다는 뜻이겠지. 얻어지게 되면 얘가 어떻게 돼? 얘가 지금 전자를 얻었네. 얘가 전자를 얻었지요. 전자를 얻었으니까 우리는 무엇이다 라고 불러? 환원 반응이라는 말을 쓸 것이에요. 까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요 두 아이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. 엠지에스, 엠지에스오.